하나님 인도하소서라는 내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전에 우리 옆에 있는 분한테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한 가지 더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많이 많이 사랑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선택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콜롬비아 연구가 시나 아이엔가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합니다. 보통 사람이 매일 약 70번의 의식적인 선택을 하는 것을 발견했다. 그렇다면 1년이면 25,550번의 선택을 하는 셈이고 70년을 인생으로 친다면 178만 8,500번의 선택을 하는 것이다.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사람은 선택을 하며 살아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베르 킴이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카미라는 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자신이 선택한 것, 우리의 인생은 내가 내린 모든 선택의 총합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갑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할까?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까? 이것은 우리의 주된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선택을 할 때 우리는 이런 고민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것인데, 1번인데 내가 2번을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 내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결혼을 했는데 하나님이 정해주신 배우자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이 직장을 선택했는데 이 직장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러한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을 잘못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 가운데 살아갈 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좋다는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단어 때문에 아무런 선택을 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하며 나가는 길입니다. 그 하나님의 선택하심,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거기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선택할 때 첫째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반드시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43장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네, 먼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새 일을 행하는 하나님임을 말씀합니다. 그 바로 앞구절에 보면 이전의 것을 생각지 말고 옛적 일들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주님은 그 앞에 이런 말을 했던 걸까요? 이전에 내가 겪었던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걸까요? 16절, 17절에 보면 이 말씀은 출애굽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 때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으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때 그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과거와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거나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과거에 출애굽에서 행했던 그 기적들, 그 인도하심은 대단하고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놀라웠지만 지금의 인도하심은 도리어 새로운 인도하심, 그것보다 더 뛰어나고 더 위대한 방법으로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전에 우리가 거쳤던 어떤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그런 하나님만 아니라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 지금도 예전과 동일한 방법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심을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보라라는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이 뜻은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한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우리 귀를 기울입시다. 네, 가만히 귀를 기울인다라는 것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가만히 있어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막혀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으로 차 있으면 누군가의 이야기가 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어느 날 이렇게 길을 걷고 지나다가 자전거 소리를 들었어요. 자전거 소리가 빵빵하면 보통 비켜주잖아요. 저는 비켜줬거든요. 근데 앞에 있는 청년이 자전거 소리가 나도 안 비키는 거예요. 보니까 귀에 이렇게 이어폰이 있더라고요. 귀에 이어폰이 있으면 누군가의 이야기가 들리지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마음이 다른 무엇인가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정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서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떤 결정을 할 때, 선택을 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급하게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져 있는데 결정을 하면 이 대부분의 결정들은 좋지 않는 결정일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서 충분하게 머물러야 합니다. 충분하게 귀를 기울이고 결정을 하면 그 결정은 아름다운 결정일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데 선교사님들은 그래서 이런 선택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여기서 무슨 일이 생겼다, 여기서 어떤 상황이 생겼다, 이런 생각이 들 때에 어떤 선교사님이 기사를 보면 산에 올라가서 충분하게 하나님께 머물렀다라고 얘기합니다. 주님께 충분하게 머물고 기도하고 보내고 난 다음에 결정하고 결정하고 승인하고 했는데 돌아서 보니까 그 결정이 최고의 결정이구나, 아, 너무나 잘 결정했다라고 고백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서 어떤 결정을 할 때 충분하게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이 올 때까지 기도하고 충분히 머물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한평생 동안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는데 잠깐 기도해가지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했었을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가라 이렇게 하시는 케이스는 거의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결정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결정을 할 때에 성경을 마치 점치는 도구처럼 하나님 내가 이 길로 가려고 하는데 성경을 펼쳤는데 요한복음이 나오면 가겠습니다. 근데 성경을 펼쳤는데 마가복음이 나오면 나오지 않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요한복음 가겠습니다. 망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점치는 길로 주신 적이 없습니다. 충분하게 하나님께 머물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알게 되고 아름다운 길 가운데 나아가게 됩니다. 둘째는 이렇습니다. 귀를 기울인다라는 것은, 보라라는 것은 귀를 기울인다는 것에 이것은 순종하라라는 뜻이 동반되어 있습니다. 귀를 기울인다, 귀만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 문학은 순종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들으라 이스라엘 하면 듣는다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고 순종한다는 말이 그 말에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할까요? 내려놓음의 저자 이용규라는 선교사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십니까? 만약 우리가 하나님 일단 한번 말씀해 보세요, 들어보고 따를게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소리가 너무 큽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일본 말씀해 보세요 이렇게 한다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것과 하기 싫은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내가 하기 싫은 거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라면 우리는 그 말씀의 길 가운데 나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태도를 먼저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하시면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선교 교육부서 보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수련회를 끝나고 보고 예배를 드렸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이렇게 은혜 받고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춤추는 걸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너무 행복해서 뒤에서 춤추면서 이렇게 율동을 하면서 찬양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곡 중에 이런 곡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그 다음에 뭘까요? 같이 안 들으셨나요? <laughs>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그 다음 가사가 이겁니다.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뭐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했는데 그 내용이 나와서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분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결정할 때 순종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7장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네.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한다면, 하나님 뜻에 순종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스스로 말함인지 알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하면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충분하게 주님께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가 기꺼이 순종하겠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인도하심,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면 명확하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의 질문이 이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기꺼이 순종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청년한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혹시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라고 물어봤을 때 한 청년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심판할 것 같아요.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치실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 가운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순종이 힘든 이유는 이겁니다. 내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내가 싫어하는 것, 내가 싫어하는 것을 억지로 시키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또한 하나님께 내가 순종하면, 내 인생을 걸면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빼앗아 가지 않을까라는 오해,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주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이 주신 그 행복을 많이 누리지 못하겠죠. 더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인 마음에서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머물겠습니다. 내가 주님 말씀하시면 기꺼이 순종하겠으면 나갈 때에 우리의 인도하심은 명확해집니다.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이고 우리 순종의 길 가운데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인도하심을 받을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도 길을 내시는 분이고 사막에도 강을 내시는 분임을 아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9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주님은 어떤 분이심을 이야기하는가 하면 주님은 광야에도 길을 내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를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광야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방황합니다. 어떻게 나아갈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은 광야에서 길을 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의 길에서 정확하게 길을 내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포로로 가 있는 상황을 전제합니다. 바벨론 나라에 포로로 가 있는 상황에서도 애굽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은 바벨론에 있는 그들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이 광야의 길을 내셔서 구원하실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출애굽에서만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이 바벨론에서도 동일하게 구원하시는 분, 모든 것 가운데 길이 나지 않아도 그 광야의 길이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길을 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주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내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가 보여지지 않지만 그곳에서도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벨론에서부터 가나안까지 오는 그 여정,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 있었을까요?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이 과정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하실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들, 이루어질 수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사막 같은 그곳에서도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한테 그렇게 고백할까요? 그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라고 좀 고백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놀라운 하나님이니까 이 짐승들, 승냥이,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이 표현하는 것은 직접적인 대상이 되지 않은 이 짐승까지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너무 놀라우니까 이 짐승들도 혜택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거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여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결정을 할 때에 압박감 가운데 완벽하게 결정해야겠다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 결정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결정할 때 실수합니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잘못된 길로 갑니다. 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잘못된 길을 갔을 때 하나님이 너 잘못된 길로 갔으니까 내버려 둘게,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길 가운데 전능하시기 때문에 아름다운 길을 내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사야서 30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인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너희가 바른 길에서 벗어나 방황하면 너희는 바른 길이 여기 있다. 이 길을 걸어라 하고 너희 뒤에서 말씀하시는 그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다.
네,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올바른 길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걸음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셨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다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이 길을 가지 않아도 저 길을 가지 않아도 선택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 모든 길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설령 잘못된 길로 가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무속신앙과 다릅니다. 무속신앙은 그 길로 가지 않으면 심판이 있고 징계가 있습니다. 그 길로 가야지 복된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손이 없는 날. 그래서 어떤 거 이사를 할 때도 계산합니다. 귀신이 없는 날에 가야 되기 때문에 손이 없는 날은 이사 가격도 비쌉니다. 이삿짐 하는 가격도 비쌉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언제 이사를 갈까요?
가격이 저렴한 날 아닐까요? 네, 뭐 손이 있는 날 상관없으니까요. 저희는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노예화하지 않습니다. 운명화하지 않습니다. 강아지는 끌고 다닙니다. 데리고 다니죠. 근데 사람은 끌고 다니는 것이 자식은 끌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따라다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십니다. 어느 날 기도하다가 청년 때 중국에 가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 중국 가고 싶습니다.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했었는데 별로 가겠다는 뭐 확신이나 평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중국의 길을 과감히 포기하고 아니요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알겠습니다. 갈게요 하고 그냥 갔습니다. 그러니까 가고 싶어서 그냥 갔습니다. 갔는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놀랍게 함께하여 주시고 놀랍게 동행하여 주셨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그런 거예요. 조금 늦게 가는 게 나았을 건데. 그런데 하나님은 네가 왜 일찍 갔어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따뜻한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수아서 1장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네, 신앙인에게 어디로 가든지가 중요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신앙인에게 중요한 단어는 어디로 가든지 주께 하듯 하는 행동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내가 있는 그 가정에서 내가 있는 장소에서 하나님께 하듯이 하다 보면 그 다음에 주시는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 청년이 계속 구합니다. 하나님 어디로 갈까요? 묻고 계속 나아가는데 본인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왜 자꾸 하나님 어디로 갈까요? 물었는지를 고민해 보니까 자기 생각에 핑계 댈 수 있으니까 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갈까요? 계속 묻는 이유가 그곳에 갔는데 잘 안 돼요. 그럼 누구 탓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탓을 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 보냈는데 왜 안 됐어요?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어쩌면 내가 책임지고 싶지 않았던 그 마음이 하나님께 많이 물어보는 곳으로 가지 않았을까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곳으로 가면 완전히 풀어질 거고 완전히 평탄한 길이고 완전히 편안함의 길이라고 생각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가더라도 세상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 길이 동일하게 힘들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은 드로아에서 환상을 봅니다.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울은 가고 싶었던 곳이 아시아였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를 향해 가려고 그랬는데 저희가 말씀을 많이 들었던 것처럼 이 말씀에 순종해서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갔으면 열려지고 평안함이 있고 편안함이 있고 풀어져야 되잖아요. 갔었을 때에 점치는 여종을 봅니다. 너무 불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나아갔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던 걸까요? 바울은 그곳에 와서 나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선한 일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결과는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실라와 함께 채찍질로 맞았습니다. 저희 같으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생각해서 그 길을 갔는데 그 길의 결과가 감옥이고 채찍질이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하나님 뭐 하세요? 하나님 장난치시는 거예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기사를 보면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께 하듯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감옥 문이 열려지게 되고 간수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학자들은 그 감옥이 빌립보 교회의 탄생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계획은 어떠면 그런 거였을 거예요. 빌립보에 가서 사람들을 전도하고 예수님을 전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 하나님의 계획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그 빌립보 교회는 기쁨의 교회, 행복의 교회라고 불리는 그러한 교회가 됩니다. 하나님이 부르심대로 가더라도 힘듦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곳 가운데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광야에 길을 내신 분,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은 여전히 그곳 가운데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운데 나갈 때에 정말로 중요하게 우리가 물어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곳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끝이 난 겁니까? 라고 물어봐야 합니다. 내가 힘드니까 아, 여기서 떠나야겠다. 여기 어려우니까 이것은 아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 끝날 때에 그 부르심을 따라서 떠날 때에, 갈 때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쉽지 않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십니다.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에는 놀라운 즐거움과 행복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답게 결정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왜 지으셨을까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아갈 때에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네, 이겁니다. 하나님, 이것이 지금 내가 하는 행동이, 지금 내가 하는 선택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일까요? 더 나아간다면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를 유익하게 하는 행동일까요? 이렇게 결정하며 나아갈 때에 그 결정은 연약하든 어떻든 실수하더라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생명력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을 늘 해봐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이것이 공동체를 튼튼하게 하는 결정입니까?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김동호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심방하면 성도님 댁에 가서 예배드리고 그다음에 과일이나 음료수를 마시는 이제 그런 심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 시대 때 심방은 가서 먹는 심방이 많았거든요. 가서 식사를 해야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식사를 했는데 여기서 식사를 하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목사님들의 인격의 배가 나오는 것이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김동호 목사님이 결정한 게 그겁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서 말하지 않겠다. 이건 말하면 그것이 항상 있으니까. 제가 초보 전도사 때 누가 물어봤거든요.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건 뭐예요? 물어봤을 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계란찜을 좋아해요. 얘기했거든요. 가는 곳마다 계란찜 있는 거예요. 와, 이제 계란찜 안 좋아해요. 너무 많이 먹으니까 계란찜 안 좋아하게 되었거든요. 가는 곳마다 그 마음이 따뜻하잖아요. 근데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계란찜 먹고, 그러니까 갔다 오면 계란 냄새가 나요. 너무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제 정말 이렇게 성숙하신 목사님이니까 그런 이야기를 안 했어요. 근데 목사님이 심방하러 갈 때마다 목사님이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요. 이상한 거예요. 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여기에 있지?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제 성도님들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성도님들의 마음은 정말 대단하신데 성도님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심방을 갔잖아요. 그럼 전화해서 혹시 그 목사님이 젓가락이 많이 가는 곳이 어디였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많이 갔어. 정보를 종합해 보니까 뭘 좋아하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그 음식이 있어서 목사님이 되게 감동을 받으셨고 이렇게 눈물도 나셨고 그러한 간증을 너무 고마웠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시고 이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그때 봤던 게 그거잖아요. 목사님 젓가락이 많이 가는 곳이 어디예요? 하고 이걸 인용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나님 젓가락이 많이 가는 곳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가는 곳은 어디예요? 그것만 말씀하시면 하나님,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젓가락 많이 가는 곳 어디예요?
이 말씀이 저한테도 울려지는 겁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을 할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가 있는 곳이 어디예요? 하나님, 여기서 월급을 많이 준다고 얘기하고요, 여기가 복지가 좋다고 얘기하고요, 여기가 이런 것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난 나는 다르게 결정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이 많이 가는 곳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가는 곳이 어디예요? 하나님 유리하는 영혼이 있는 곳이 어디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 어디예요? 라고 나아가며 결정할 때에 그 결정 가운데는 생명의 빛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정할 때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실까 생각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과 빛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나가서 우리 찬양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늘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완벽하게 결정하지 못해도, 때로는 우리가 실수하더라도 하나님은 네가 실수했으니까 내가 그 길 가운데 함께하지 않겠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실수하더라도 때로는 내가 넘어져더라도 하나님은 그 길 가운데서도 함께하여 주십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신다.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겁니다. 주께 하듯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 어디예요? 그러면 나 그거 기꺼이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하나님, 내가 그곳 가운데 충분하게 머물겠습니다. 나는 그 하나님이 광야에도 길을, 사막에도 강을 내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